상현아, 너 아이스크림 어디서 났어?
여기. 거기에서 가기도 땄다고 거기 가기 있어.
얼른 아이스크림 얼른 먹어. 녹기 전에. 얼른 잘라 먹어. 다 녹으면 또 흘러내려. 또 씻어야 돼.
시원해.
아이, 시원해? 얼른 얼른 잘라 먹어. 저기 돼. 다 흘러버리면은 치워야 돼. 너 씻겨야 되고. 맛있어?
이거 코코야, 코코.
초코? 아빠 한 입 줄래?
안 돼! 잠깐만, 이거는 안 돼. 똥.
얼른 꽉 잘라 먹어. 흘러내려. 녹아서. 그거 이거 하드 이름 뭐야? 아이스크림 이름? 어?
다그.
이거 옥동자야, 옥동자.
옥동자?
어, 옥동자야. 얼른 잘라 먹어. 다 녹아. 녹으면은 옷에 다 묻어. 아이스크림 맛있어?
응.
너 이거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안 되는데.
안 돼.
응?
이거 보고고가? 보고고? 보고고가 궁금한. 누가?
아우, 잘 먹네. 이야. 아빠 한 입만 줘라.
응.
이거 진짜가 진짜? 이거 진짜야 진짜? 이거 진짜야 진짜?
응. 너. 얼른 먹어.
네.
흘러내려. 또 먹으면 안 돼? 어? 상현아, 또 먹으면 안 돼? 어! 야, 씨, 이불에 묻었잖아, 너 이거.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 얼른 먹어.
맞다.
얼른 먹어. 아이스크림 흘러내리잖아. 안 먹으면 줘, 버리게.
응. 응. 네. 이거 뭐야? 응. 응.
먹어. 얼른 먹어, 이거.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아들. 다 녹는다. 이야, 맛있어? 두 가지 일을 하네. 세 가지 하네, 세 가지. 아이스크림 먹고, 음악 누르고, 책 보고. 한 가지만 하시죠. 다 먹었네, 아이스크림? 아이, 가서 손 씻어. 옷도 씻고.
다 먹었죠?
예.
이거 봐, 이거 봐. 틀렸네, 틀렸지. 손 씻어 가서. 손 씻자. 일로 와, 손 씻어. 얼른. 얼른, 손 씻어요.